예술의 천재들, 네, 천재 예술가들은 까뮈를 따라서 말해보자면 사막에서 머물렀던 사람들이다, 또는 사막에서 버텨냈던 사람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잠시 그 체자레 롬브로조의 인용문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하죠. 천재는 정해진 궤도를 지키며 도는 행성이 아니라 궤도를 잃고 지구 표면에서 산산이 흩어지는 유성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다. 자, 한편으로는 행성이 있습니다. 행성은 아마도 천재가 아닌 일반인들이겠죠. 일반인들은 행성처럼 정해진 궤도를 따라서 운행을 합니다. 즉, 세인의 기준에 따라 살아간다는 말이겠죠. 반면 천재는 유성이라고 롬브로조는 말합니다. 유성은 궤도를 이탈했어요. 궤도에서 벗어났습니다. 말하자면 길을 잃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일반인은 일상의 길에 착 달라붙어 있는 분들이고, 천재는 그 일상의 길에서 이탈한 사람들, 벗어난 사람들, 말하자면 길을 잃은 사람들이 천재다라고 롬브로조는 말하고 있는 셈이겠죠. 그래서 잠시 천재, 그냥 예술가가 아니라 천재 예술가 얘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죠. 그 독일 계몽주의 사상가 중에 빌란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빌란트가 예술에 관해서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었어요. 참된 예술, 그러니까 평범한 예술이 아니라 참된 예술은 일종의 광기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참된 예술은 미쳐야지 만들 수 있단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작품, 예술 작품을 보고 절절하게 감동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떻게 예술가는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있었을까? 왜냐하면 그 예술가는 미쳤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어떤 미침이냐, 그게 중요한데요. 빌란트는 사실 이 생각을 플라톤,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플라톤으로부터 차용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시인이 시를 쓸 때 두 가지 방식으로 쓸 수 있다고 했어요. 한편으로는 작시기법, 그러니까 기술을 통해서 시를 쓸 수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신적인 광기에 사로잡혀서 시를 쓸 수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 신적인 광기를 가리켜서 마니아라고 하죠. 마니아. 마니아라는 단어에는 그 조울증의 조증 증상을 뜻하는 뜻이 <laughs> 내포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 저 사람은 정말 매니아야, 매니악하다 이런 말을 하죠. 무언가에 미쳤다, 엄청난 열정을 갖고서 무언가에 몰입한다는 뜻인데, 또 거기에는 아, 조, 조울증의 조증 증상을 뜻하는 아, 미쳤다, 정말 미쳤다는 뜻도 같이 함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플라톤 같은 경우는 시인이 시를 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 기술을 갖고 쓰는 사람, 이런 시인은 예, 낮게 평가했습니다. 반면 신적인 광기, 신적인 광기에 사로잡혀서 시를 쓰는 사람은 높게 평가했어요. 그리고 이런 시인들은 자신들이 직접 시를 쓴다기보다는 뮤지의 신들에게 사로잡혀서, 그러니까 뮤즈의 신들에 의해서 자신의 정신이 점령당한 상태에서 시를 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빌란트는 바로 이 플란, 플라톤의 신성한 광기 개념을 따라서 결국 진정한 예술은 이런 광기를 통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주장을 했던 거죠. 자, 신성한 광기와 기술. 이 둘 중에서 결국에는 신성한 광기가 더 훌륭한 예술작품을 만드는 어떤 근원이다라는 이런 입장인데, 사실 이런 생각이 서양에서 꽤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우위를 점해왔습니다. 이런 생각을 천재론이라고 하는데요. 예술에서는, 예술철학에서는 천재론이라고 하는데, 천재론이란 뭐냐면 결국 훌륭한 예술을 누가 만들 수 있는가? 항상 논쟁이 있었어요. 첫 번째, 하늘로부터 얻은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자들이 만드는가? 이걸 ingenium이라고 합니다. Ingenium. 아니면 학습과 노력을 통해서 훌륭한 작품 만들어지는가? 이걸 studium이라고 합니다. 스터디가 이 studium에서 나왔어요. 다시 말해서 훌륭한 작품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는, 그러니까 예술가가 훌륭한 작품을, 탁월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는 선천적인 재능, 즉 천재성 때문인가? 아니면 후천적인 노력이나 학습 때문인가? 이 논쟁이 있어 왔는데 항상 많은 사람들이 천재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신성한 광기를 통해서 탁월한 작품이 생산된다라는 이 빌란트의 생각 역시 천재론에 기반을 두고 있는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이거죠. 결국 탁월한 작품을 만드는 천재 예술가는 일종의 광기 속에서 작품을 만든다라는 이런 생각인데요. 말하자면 천재는 미쳤다는 얘기겠죠. 네, 쇼펜하우어는 천재론을 계승한 사람인데요. 쇼펜하우어는 천재를 어떻게 규정하는가? 천재 예술가를 어떻게 규정하는가? 네. 쇼펜하우어는 천재 예술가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말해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 자기 자신을 상실한다는 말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자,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 이거는 정상 상태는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 이런 거겠죠. 갑자기 무슨 일을 하고 있다가 불현듯 어? 난 누구? 여긴 어디? 이게 정상 아니죠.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낯설어 보이는 거죠. 뭔가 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난 누구지? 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이게 바로 자기를 잃어버린 상태죠. 딱 봐도 정상이 아니죠. 네, 맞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천재가 자기 자신을 상실하는 가운데 일종의 광기 속에서 작업을 한다고 봤어요.
사실 광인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 사회적이고 정상적인 자아를 잃어버린 상태에 빠진다. 그게 바로 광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는 결국 천재가 훌륭한 예술작품을 만들어냈은 이유는 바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상실하고 바로 그러한 광기 속에서 진리에 사로잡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세계의 질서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결코 진리를, 하이데거, 아, 쇼펜하우어는 이 진리를 가리켜서 이념들이라고 말하는데, 어쨌건 그냥 우리는 진리라고 퉁치죠. 일반인들은 이 진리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계의 질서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세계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계를 결국 최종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건 의지라고 쇼펜하우어는 말해요. 자, 어쨌건 일반인들은 세계의 질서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진리에 접근하지 못해요. 하지만 천재들은 세계의 질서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계의 질서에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진리를 엿볼 수 있다고 쇼펜하우어는 주장을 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세계의 질서로부터 빠져나오는가? 네. 광기 덕분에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기를 상실함으로써, 자기를 잃어버림으로써, 그런 광기 상태에 빠짐으로써, 말하자면은 세인이 일상의 주체라고 했었죠. 세인의 지배 상태로부터 빠져나옴으로써, 바로 그 세인이 지배하던 나로부터 빠져나옴으로써 나는 진리를 엿보게 된다. 이걸 쇼펜하우어는 미적 관조라고 하고, 천재는 그렇게 세계의 질서부터 빠져나와서 자기가 엿본 진리를 천재 예술가가 다시금 예술작품으로 구현을 한다 그래요. 그 덕분에 직접적으로 천재가 봤던 저 진리에 접근할 수 없는 일반인들도 천재 예술작품을 통해서 진리에 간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 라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말하자면 쇼펜하우어가 볼 때 천재 예술가는 일종의 영매, 매개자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즉 일반인들과 진리 사이에서 광인으로서의 천재가 다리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말하자면 천재는 자기를 상실함으로써 진리의 묘지에 신들린 사람이고, 자기를 상실함으로써 진리의 묘지에 사로잡힌 사람이 바로 천재라고 쇼펜하우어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 부분에서 어, 까미를 다시 떠올려 볼 수 있는데요. 까미가 아까 부조리의 감정 속에서 무대 장치가 무너진다고 했었죠. 그리고 무대 장치와 배우 간의 단절이 바로 부조리의 감정이라고 했습니다. 자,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자기를 상실하는 이 천재의 경험, 이 광기. 자기를 상실한다는 것은 예, 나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 나는 일종의 주관, 주체 또는 개별자일 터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재 자기 상실을 탈개별화 또는 탈주관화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우리는 까뮈를 여기다 덧붙여서 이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탈배우화. 말하자면 일상적으로 연기를 하고 있었던 나라는 역할, 이건 참된 나는 아니죠. 여기서 천재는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탈배우화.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죠? 무대 장치에서 배우가 절연됐으니까 무대 장치가 무너지겠죠. 그러면 쇼펜하우어의 천재는 역시 사막으로 가게 되겠죠. 의미가, 세인들이 부여하는 의미가 사라진 세계. 또는 이 천재의 탈개별화를 우리는 예, 하이데거를 떠올리면서 탈세인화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내 삶의 주체가 세인이 아니라 거기서 나는 빠져나와서, 왜냐하면 세인이 주인이 돼서 삶을 운이하던 나로부터 나는 빠져나왔으니까 자연스럽게 세인으로부터 빠져나오게 되겠죠. 그럼 그때 남는 건 불안이겠죠. 자, 어쨌거나 쇼펜하우어를 따라서 보자면 결국 음, 천재 예술가는 일종의 광기 속에서 자기 자신을 상실함으로써 일상으로부터 우리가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여러 가지 가치를 부여하는 이 세계로부터 빠져나오는 자, 그럼으로써 진리를 엿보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기의 삶으로부터, 자기의 일상으로부터, 그리고 일상의 주체로부터 빠져나온다. 일상의 나를 잃어버린다. 일상의 나를 잃어버린다라는 점에 있어서 사실 천재와 광인은 굉장히 많은 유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기 자체가 일종의 자기 상실, 정상적인 자아의 상실이라고 본다면 역시 광기와 천재 사이에도 많은 유사성이 있죠. 그리고 실제로 음, 적지 않은 예, 흔히 소위 천재 예술가로 일컬어지는 사람들, 예를 들어 뭐 세잔이라든가 고흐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실제로 정신질환을 앓았던 사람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아까 이런 질문을 던졌었어요. 다르게 산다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가? 네. 다르게 산다는 것은 사막에 그냥 머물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사막에 머무는 것은 힘들어요. 왜냐하면 고통스러우니까. 무의미의, 무의미한 고통을 견뎌낸다는 것은 결코 감내하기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너무 무겁고 또 그 안에서 내가 이 사막에서, 왜냐하면 그 어떤 의미도 없으니까 이제부터 모든 선택과 모든 결정은 내 책임이에요. 이거 다 이 무게감 내가 짊어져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견뎌내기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막으로부터 계속 벗어나려고 하고 도망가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다르게 살기에 실패를 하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음, 다르게 살 수 있는 단초를 쇼펜하우어의 천재론에 엿볼 수 있는데, 그건 뭐냐면 예, 자기 상실이라는 이 천재 예술가의 길을 따라가 보는 거죠. 말하자면 자기 상실을 함으로써 세상의 질서로부터 빠져나옴으로써 그렇게 탈개별화되고 탈주관화되고 그렇게 탈세인화되고 탈배우화됨으로써 사막에 머무르는 방식. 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았던 예술가들이 있고요. 그리고 세잔이나 고흐 같은 경우는 네, 그 사람들의 삶 자체가 의미의 사막이었을 뿐만 아니라 관계의 사막이기도 했죠. 원래 정신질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가장 심각한 폐해가 되는 결과 중 하나가 사회적 관계로부터의 단절이고 고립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예술가들은 단순히 의미로부터 단절됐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친밀한 관계로부터도 단절이 됐었던 거죠. 근데 어쨌거나 그런 예술가들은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어떤 탈개별화의 경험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다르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우리는 또 다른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데 이거죠. 좋다. 사막에서 버틴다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다르게 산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지 않은 천재 예술가들, 광기를 지닌 천재 예술가들은 다르게 살지 않았던가? 그렇다면 우리도 천재 예술가들을 따라서 한번 다르게 살아가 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여기서 다시 문제가 생깁니다. 아무리 우리가 다르게 살고 싶다 한들 정말로 광기에 파묻혀서 사는 걸 원할까요? 정말로 일상으로부터 고립되고 떨어져 나오고, 정말로 사람들과 관계의 망으로부터 고립되고 떨어져 나오고, 그래서 인정받지도 못하고 사랑받지도 못한 그런 삶, 정말 우리가 원할까요? 다르게 살기 위해. 그것도 쉽지 않은 일이죠. 여러분, 다르게 살기 위해 우리가 미치려고 결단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자, 그러면 결국 다르게 산다는 것, 세인으로부터 벗어나서 일상이란 쳇바퀴부터 벗어나서 다르게 산다는 것은 과연 정말 그렇게 거의 불가능한 일일까? 다시금 우리는 질문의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는 한 가지 희망적인 메시지를 예, 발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거죠. 계속해서 우리는 천재가 길을 잃은 자들이다 라고 규정을 해왔습니다. 일단 롬브로조가 천재를 길 잃은 유성에 비유했었죠. 그리고 우리는 쇼펜하우어를 통해서 예, 자기를 상실한다는 건 결국 일상의 길로부터 이탈한다는 거니까 역시 천재는, 쇼펜하우어가 말한 천재도 역시 길 잃은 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교롭게도 우리는 코로나 시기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 같은 경우 저한테는 일종의 큰 일탈의 경험이었어요. 제 일상이 붕괴되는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강의를 거의 두 달 만에 하는데, 말하자면은 저가 근데 뭐 이건 아마 저만의 경험은 아닐 겁니다. 많은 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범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일상이 붕괴되고 무대 장치가 붕괴되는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는 그만큼 많은 것들을 바꿔놨기 때문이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정상적인 일상을 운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은 우리는 미치지도 않았고 천재도 아니고 사막에 있는 것 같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정상적인 궤도에서, 정상적인 사회적인 길에서 벗어나 있는 건 역시 사실입니다. 코로나 시기로 인해서 우리는 네, 두 가지 가능성에 직면한 것 같습니다. 어쨌건 전제 조건은 이거죠. 코로나로 인해 우리는 길을 잃었습니다. 그 길을 잃은 상태는 말하자면 사막에 떨어진 상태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바로 그 상황에서 우리는 두 가지 가능성에 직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전체주의로 향하는 이 길로 갈 것인가? 그래서 이 세계는 더 암울해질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더 지독한 세인의 독재에 시달리게 될 것인가? 남들 모방하는 삶이 더 파시즘적인, 파시스트적인 경향으로 강해질 것인가? 아니면 다른 한편으로 정말로 다르게 살 수 있을 것인가? 말하자면 천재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하자면 하이데거나 까뮈가 말하는 그 사막에서의 삶처럼 정말로 다르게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무언가 새로운 결단을 통해서 천재 예술가들이 해놓은 어떤 작품과도 같이 내 삶을 마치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새롭게 천재적으로 꾸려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두 가지 가능성에 우리는 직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위기이고 어떻게 보면 기회인 거죠. 그럼 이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